네, 미분계수 얘기를 좀 해볼게요. 네. 어, 제일 처음 나오는 얘기는 미분계수의 정의에 대한 설명인데, 이제 우리가 그 설명을 지금 할 건 아니고, f prime a는 어떤 뜻이냐면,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, 요런 모양의 형태를 f prime a라고 얘기하죠. 그쵸? 그래서 어 이제 식의 변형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나와요. 됐어요? 그 다음에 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a, 이런 식도 나옵니다. 이것도 f prime a의 뜻이에요. 어, 이 정의를 받아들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이 식이 자꾸자꾸 변형돼서 나와요. 그러면 이 모양 꼴로 만들어줘야 돼요. 위에 걸로 만들 건지 아래 걸로 만들 건지는 여기를 보면 너무 명확해요. 그쵸? 네. 그래서 이 f prime a를 이용해서 얘를 이제 식을 변형한다. 그 다음에 이 f prime a가 무슨 뜻입니까? 어떤 함수가 있을 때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때 여기가 a이면 요놈의 y값은 에프에이이고, 즉 요점이 a, y 값이 에프에이고 f prime a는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해요. 그쵸? 이 접선의 기울기를 f prime a라고 얘기한다. 됐어요? 어, 원래 이걸로 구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미분을 배웠죠. 미분을 하면서 이 f prime a는 어떻게 구합니까? 자, 이제 일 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애가 있어요. f prime 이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어, 그럼 얘를 미분을 먼저 해야 되는데 얘는 미분을 어떻게 합니까? 얘는 그냥 이렇게 미분하면 되고, 원래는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줘야 돼요. 우리가 속미분이라고 하는 건데 어, 이거 그 교과 과정에는 안 나오는데 그냥 하나 알아놓으세요. 얘를 미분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걸 다 전개해서 미분할 수는 없잖아. 그치? 얘를 미분하는 건 얘를 미분하세요. 얘를 x라고 생각하고 오, 이엑스 세제곱 빼기 사엑스 제곱 더하기 오엑스 빼기 칠의 네 제곱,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죠? 그리고 요 안에 걸 미분한 걸 한 번 더 곱해주시면 끝나요.
됐어요? 됐어요? 우리가 에프엑스를 <clears throat> 미분할 줄 알아요. 얘를 미분하면 그냥 f prime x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여기가 바뀌었어. 얘를 미분하는 건 얘를 x라고 생각하고 미분해요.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한 걸 한번 곱해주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일이야, 공교롭게도. x 더하기 이를 미분하면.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? 그러면 뭐 나올 리가 없겠지만 얘를 미분하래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f'의 이엑스 더하기 일. 근데 얘를 미분한 걸 한 번 더 곱해줘야 돼요. 끝. 이렇게 돼요. 아, 알고, 알고 있으세요? 나중에 어떤 계산할 때 되게 편하게 써먹을 때가 있어요. 뭐 수능에서는 안 나올 겁니다. 옛날, 옛날 문제여서, 옛날 이과여서 이게 나오는 건데. 자, 어쨌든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고요. 얘를 미분하면 상수입니다. 에프이라는 건 그 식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값이니까 상수 나부랭이에요. 그러니까 없어지겠죠. 어, 얘를 미분하면, 빨리 미분해 불러. 혹시, 혹시 이게 안 보여?
아니,
어, 이거 여기 보고 불러. 아, 이게 바닥 본다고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거 미분할 줄 알아?
삼
어, 불러 그냥. 어, 그 다음에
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.
네, 얘예요. 됐어요? 어, f prime 이를 구하려면 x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돼요? 영을 집어넣어야 되겠죠. 네, 답은 십사입니다. 됐어요? 이번에는 얘를 가지고 에프삼하고 에프 프라임 삼이 얼마냐를 물어요. 자, 이 문제는요. 먼저 잠깐만요. 식을 먼저 바꿀까요? 어, 얘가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, f의 x 더하기 일 빼기 팔, 이, 오인데 우리는 여기가 지저분하면 생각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x 더하기 일을 t라고 바꿀 거예요. 그냥. 그러면 이 식은 이렇게 된다는 건 이해가 됐죠? 음. x 더하기 일, 요 부분을 t로 바꿔서 여기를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x 더하기 일이 t면 x는 t 빼기 일이 되죠. 그쵸? 자, t 빼기 일 하면은 t 빼기 일 더하기 이니까 t 빼기 일 하면 이렇게 됩니다. x가 이로 가면 t는 뭘로 갑니까? 삼으로 갑니다. 됐어요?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이 노란색을 해석하는 거예요. 됐어요? 네, 여기까지 됐어요. 자, 이 노란색 이거 어떻게 해석하는지 얘기해 보세요. 이 노란색 식을 보자마자 알 수 있는 거.
아니, 지난주 내내 이거 연습한 거 아니야? t가 삼으로 가면 이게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위에도 영이 돼야 됩니다. t가 삼으로 가면 얘가 영이 돼야 됩니다. 에프 삼 빼기 팔이 영이에요. 그러니까 에프 삼이 팔이라는 거예요. 됐어요? 그러면 얘를 에프 삼으로 바꿔치기 하면 이 모양이에요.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삼. 됐어요? 즉, 이 부분이 뭐가 돼요? 에프 프라임 삼이 됩니다. 됐어요? 여기는요, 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. 됐어요? 네. 끝. 네. 이렇게 변형할 수 있어야 돼요. 따라서 에프 프라임 삼은 이십. 네. 답은 이십팔. 삼 점짜리 문제입니다. 아주 기본적인 문제예요. 얘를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식을 간단하게 변형하는 것만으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. 자, 얘도 한번 해보십시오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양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고 있는 함수 에프엑스가 영에서 미분 가능하대요. 어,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에요. 이건 x가 양, 양수일 때 이 구간에서 쭉 증가하고 있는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가 미분 가능하대요. 그런데 영, 에프 영과 얘 사이의 거리가 이거래요. 됐어요? 이때 에프 프라임 영의 값을 구하시오. 어... 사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얘를 이쪽으로 끌고 왔을 때 요 접선의 기울기거든요. 이게 지금 어 이렇게 얘기할게요. 얘와 얘 사이의 거리가 얘라고 그랬잖아요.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거 제곱 플러 얘 빼기 얘 제곱 플러스 얘 빼기 얘 제곱, 이게 요거의 제곱이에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그러면 얘는 넘어가면 a의 네 제곱 더하기 이에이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 제곱이고 얘가 넘어왔으니까 빼기 에이제곱이어서 그냥 이렇게 됩니다. 됐나요?
우리가 f prime 영을 구해야 되는데 f prime 영이라는 건 뭐냐면 limit, 왜냐면 지금 요 모양이 있어서 그래요. 요 모양이. x가 영, a가 영으로 갈 때 a 빼기 영에 fa 빼기 에프 영. 네, 얘가 f prime 영이에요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모양을 만들어 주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. f prime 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. 근데 이 모양에서 얘는 지금 저쪽에 있어요. 얘는 a제곱이잖아요. 아, 이거 괜히 했다. 씨. A, 이렇게 해서 a제곱을 얘가 지금 a제곱에 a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. 얘를 이쪽으로 다시 나눠내면 a, 에프에이 빼기 에프 영 이거의 전체 제곱이고 이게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 이렇게 돼요. 됐어요? 됐어요? 지금 양변을 a제곱 a제곱 나눈 거예요. limit a를 영으로 보내고 limit a를 영으로 보내면 이 식은 f prime 영의 제곱인 거죠. f prime 영이 두 번 있는 거죠. 얘는 일이에요. 됐어요? 따라서 f prime 영은 뿔마 일인데 지금 저 증가함수니까 그냥 일이에요. 답은 이 번이에요. 자, 여기서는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얘다 라는 걸 이용해서 식을 하나 피타고라스로 만들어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f prime 영이라는 게 요거라는 걸 이용해서 이 식에서 요 모양꼴을 만들어내야 돼요. 그래서 이 식에서 양변 나눠서 만든 다음에 limit limit를 똑같이 해준 거예요. 양쪽에다가. 됐습니까? 네. 이렇게 식변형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요 녀석은 식이 좀 아까 지저분하던데 보니까, 음, 얘는요, 에프 원 엑스라는 애가 에프 일은 영이니까 에프 영이 영인 거죠. 그쵸? 에프 영은 영인 거예요. 그러니까 x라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애가 있어요. 이렇게 쓸 거예요. 됐어요? 이 말하고 얘가, 얘는 에프 일 엑스라는 애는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. 그쵸? 이걸 조금 더 뭐 그럴듯하게 쓴 거예요. 그쵸? 저 오른쪽 괄호를 큐 원 엑스라고 그냥 쓴 겁니다. 됐습니까? 마찬가지로 에프 투 엑스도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오른쪽에 무슨 식이 하나 더 있을 거예요. 그쵸? 얘는 에프 원 prime은 지금 저렇게 돼 있고, 그러면 에프아이의 prime 영이라는 건 이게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어요. 둘 다 성립한다는 뜻이에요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x, 이게 큐아이겠죠. 큐원일 수도 있고 큐투일 수도 있어요. 케이엑스, x, 큐아이엑스, 이 두 개 쓰기 싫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얘는요, x를 나누고 나서 집어넣어 보면 큐아이의 영 더하기 k, 큐아이의 영 더하기 이케이 이렇게 됩니다. 여기까지 됐어요? 자, 이제 그 다음 얘기가 뭐냐면 이게 조금 어려운데 우리가요, 어떤, 어떤 에프엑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. 어떤 에프엑스가 음, 이렇게 돼 있다고 칠게요. 네, 혹시 에프 영이 뭔지 알아요? 에프 영? 칠이에요. 혹시 에프 prime 영은 뭔지 알아요? 육이에요. 여기가 에프 prime 영은 x의 계수를 의미해요. 왜냐면 미분 때리고 영 넣은 거니까 미분했을 때 상수항을 말하는 거거든요. 그쵸? 예. 여기가 에프 영이고 여기가 에프 prime 영이에요. 그러면 만약에 이 식이, 이 식은 x로 끝나는데 어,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, 그러니까 요, 요 식 전체를 보면 어, px, 이 앞에는 있어요. 더하기 q 이러면 에프 영은 q를 말하는 거고 에프 prime 영은 p를 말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네. 근데 q는 영이에요. 지금 q가 영이니까 x가 뽑혔겠죠. 그리고 이 에프 prime 영은 얘의 상수항입니다. 왜냐면 x를 뽑아내고 난 요놈의 상수항이라고요. 됐어요? 아니에요? 에프 원 엑스가 그냥 삼 차식이라고 그냥 가정할게요. 에프 영이 영이니까 d는 영이에요. 그리고 에프 prime 영이라는 건 c를 말하는 거라는 거 얘기했죠. 그, 그 c를, c는 사실 여기서 x를 뽑아내면 얘의 상수항이라고요. 즉, 얘의 큐엑스의 상수항하고 얘가 똑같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
됐어요? 이게 이해, 이해 안 되면 버리세요. 이게 이해 안 되면 버리셔야 되는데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여기가 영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고 f prime 영하고 f prime 영은 C고요. 얘를 x랑 qx로 나눴을 때 큐 영도 C잖아요. 그쵸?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를 집어넣어줘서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식에서 뭐야 얘랑 얘랑 똑같은 말 하고 있는 건데 라는 걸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얘가 얘의 상수항을 뭐 A라고 하고 얘의, 아니 일 차항이죠 실제로. 그러니까 얘의 상수항이거든요. 얘의 상수항을 A라고 하고 얘의 상수항을 B라고 한다면 여기 일일 때는요 에프 일의 영은 A가 A는 A 더하기 K, A 더하기 이케이 이게 성립하는 거고요. 이에서 얘의, 그러니까 요 식의 일 차항, 요 큐 투의 상수항이겠죠. 얘가 성립하는 거예요. 그 다음 얘는요 F prime 영, 에프 원에 영 집어넣은 거, 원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얘의 기울기와 F prime 얘의 기울기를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, 얘가 여기서 말하는 A, 여기서 말하는 B예요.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말하고 있어요. 이 식, 이 식, 이 식을 가지고 정리하면 어, A, B를 구할 수 있습니다. K도 구할 수 있어요. 어, 얘를 연립하는 방법은 얘, 얘를 K라고 놓고 얘를 K는 이라고 놓으면 음, 어, 뭐였지? 어, A 빼기 이에 A 빼기 이에 A에 일 마이너스 A였나? 이랬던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 되고요. 얘는 K는 B 빼기 이에 B에 일 마이너스 A, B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지금 요식과 요식과 요식을 연립해야 되는 상황에서 우선 K를 소거합시다. 얘랑 얘랑 같다 라고 놓으면 A 빼기 이에 A의 일 마이너스 A가 B 빼기 이에 B의 일 마이너스 B예요. 지금 저렇게 문자 세 개짜리를 연립하는 방법도 조금 배워놔야 돼요. 근데 이게 지금 되게 오래된 문제거든요. 최근에는 이런 대수적 기법을 요구하는 문제는 거의 없어요. 안 나와요. 실제로 안 나와요. 그리고 참고로 가형이에요. 이과생 문제예요. 그러니까 어 뭐 우리 수능에 이런 게 나올 리는 없을 거예요. 이런 계산을 요구하는 지식들이 나올 리는 없어요. A의 일 마이너스 A의 B 빼기 이 b의 일 마이너스 b의 a 빼기 이. 얘랑 얘랑 곱해야지. 왜냐면 에이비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일 마이너스 a의 ab 빼기 이에이, 일 마이너스 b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비. 왜냐면 얘랑 얘랑 식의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쓴 겁니다. 어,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이비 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. 상수항은 없어졌어요. 잠깐만요. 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세무사 사무실에.
어, 아니에요. 자, 여기까지 됐죠? 여기까지 됐죠? 네. 넘기면, 이쪽으로 넘기면, 어, 이에이 제곱 빼기 이비 제곱 마이너스 a 빼기 b는 영이어서 a 빼기 b 이에이 더하기 이비 빼기 일은 영. 자, a하고 b가 같을 수는 없어요. 왜냐면 똑같은 걸 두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얘입니다. A 더하기 b가 이분의 일. 요걸 구하면 a, b를 구할 수 있어요. 얘 가지고 a, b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a 집어넣어 한 근, 뭐 a든 b든 아무데나 하나 집어넣으면 k라는 값이 나옵니다. 됐어요? 네. 뭐 어려운데 한번 해보시고요. 사실 이 문제를 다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해석을 좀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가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실제로 뭐 이런 문제가 나올 리는 없지만 어 최근에 트렌드도 아니고 어 여러 가지 어 기술들을 좀 요구하는 문제예요. 자, 그 다음 이 얘기를 한번 볼게요. 이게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, 하나는 y는 이엑스고요. 하나는 y는 삼 엑스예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근데 에프엑스라는 놈은 이엑스와 삼 엑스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. 됐습니까? 그런데 일 집어넣으면 일이에요. 어, 일 집어넣을 때 여기에요. 여기가, 여기가 일 콤마 이면 여기거든요. 이 집어넣을 때 육이에요. 어? 이 콤마 육이면 여기거든요. 자, 이 에프엑스는 이쪽 안에만 있어야 돼요. 이쪽을 벗어나거나 이쪽을 벗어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. 저 부등식에 의해서. 됐습니까? 그럼 질문할게요. 어? 얘가 어떻게 가다가 여기에 닿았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 여기서 튕겨서 나가야 돼요. 즉, 이 점에서 이렇게 접해줘야 됩니다.
안 그러면 이쪽으로 튀어나가잖아. 얘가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니까? 저 부등식 때문에. 즉, 이 점에서 접한다라는 말이고, 이 점에서 접하기 때문에 여기서의 접선 방정식은 바로 기울기가 이예요. 즉, 에프 프라임 일이 이라는 걸 의미해요. 마찬가지예요. 이쪽에서 얘가 이렇게 가다가 어? 여기를 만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튕겨나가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즉, 에프 프라임 이는 요 직선의 기울기 삼이라는 걸 의미해요. 끝. 네. 이 더하기 삼, 답은 오예요. 됐습니까? 네. 무슨 의미인지를 해석할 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됐어요? 어, 넘어갈게요. 네. 저 두 번째 줄의 첫, 맨 왼쪽 식은 아, 이엑스와 삼 엑스 사이에 어떤 에프엑스가 있다. 근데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니까 부드럽게 이어져야 된다. 그런데 이 경계선에 있는 점을 지난다라는 건 여기서 접한다라는 뜻입니다. 됐어요? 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. 넘어가겠습니다. 네, 넘어갈게요. 이거는 어려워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미분계수에 대한 얘기였어요. 한번 풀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따가 다음 얘기를 할게요. 우선은 여기까지 먼저 하세요. 네. 그래서 앞에 한 다섯 개 정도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